안녕하세요. 오늘은 컨트리 사이드 64카운트 원월인프로버 레벨의 파트 a 32카운트 파트 b 16카운트 파트 c 16카운트로 되어 있어요. 먼저 파트 a 스텝 할게요. 섹션 1 왼발 사이드 힙 롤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힙롤 왼발 보드 투게더토 스플릿 아웃 센터 힐 스위치 4번 오른발 보드 힐터치 2개 더 왼발 보드 힐터치 2개 더한번더 오른발 왼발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보데빌 스텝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오른쪽 사선 앞으로 힐 터치 두개더 왼발 똑같아요. 크로스 사이드 왼쪽 사선 앞힐 터치 두개더 오른발 보드 왼쪽 이분의일 피버턴 한번더 오른발 보드 왼쪽 이분의일 피버턴 카운트 1앤투앤 쓰리 앤포앤 와이 식세 섹션 원, 두, 카운트. 원, 두, 쓰리, 엔, 포, 엔, 파이, 엔, 식스, 엔, 세븐, 엔, 에이, 엔, 원, 엔, 두, 엔, 쓰리, 엔, 포, 엔, 파이, 식스, 세븐, 에이. 섹션 쓰리 모디파이드 재즈 박스 오른발 크로스 백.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드래그 하면서 터치. 왼쪽 싱크페이티드 바인 스텝 하실 거예요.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스커프. 오른쪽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스커프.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바이, 엔, 식스, 엔, 세븐, 엔, 에잇, 엔. 섹션 4, 오른쪽 5분의 1턴, 1시 반방향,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왼쪽 5분의 1턴, 12시, 터치. 왼쪽 5분의 1턴, 10시 반방향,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4, 카운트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Part A count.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1앤2앤3앤4앤5 6 7 8 1 2 3 4 5앤6앤7앤8앤1 2 3 4 5 6 7 8 파트 B 시작할게요. 10시 반방향 보면서 바디롤 하며 왼발 보드라 리커버 투게더 오른발 보드 힐 트위스트 오른쪽 센터 오른발 보드 왼쪽 8분의 3턴 6시 방향 런 두번 오른발 왼발 투게더 카운트 원투앤 쓰리 앤포파이식 세븐 n d 8. 섹션 2, 토 트위스트 하실 거예요. 왼발, 토, 레프트, 센터, 레프트. 센터, 오른발, 토, 라이트, right. 오른쪽 4분의 1턴 하면서 힐 트위스트. 코스터 스텝, 배, 투게더, 보드 스텝, 왼발 보드, 오른쪽 4분의 1 턴. 카운트. 1 and 2, 3 and 4. five and six, seven, eight. halt pick, full coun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halt C, 16 count, step. 왼발 스탬프 홀드 두개더 사이드 홀드 볼 크로스 오른쪽 2분의 1 언와인드 턴 왼발 재즈 박스 크로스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카운트 1 2 n 3 4 n 5 6 7 n 8 n 섹션 2는 똑같아요. 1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Fartish coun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Thank you, Pachi.